아쉽게도 마지막 한 곡만이 남아있는데 여러분 혹시 듣고 싶은 거 없으세요? 어, 맞아요. 저희, 저희의 이십사 인조 첫 앨범의 타이틀곡인 Girls Never Die입니다. 근데 근데 솔직히 바로 다음 무대 가긴 너무 아쉬워서 저희 사진 한 장 찍고 갈까요?
사진 찍어주세요.
찍어주세요. 어, 근데 우리 포즈, 포즈 뭐 할까요? 포즈?
포즈 정해주세요.
포즈 추천. 추천해주세요, 추천.
하트?
하트? S! S!
아, 자, 첫 번째.
S! S?
저희가 또 S잖아요.
네,
여러분도 S가 돼주세요. 여기 있는 사람 한 S 몇 명까지 되지? S 몇?
S 몇? S 무한, S 무한.
자, 그럼 첫 번째로 S 하고 두 번째로 하트 합시다. 우리는 사랑이 넘쳐나니까요.
좋아요.
멤버들 앉을게요.
오, 잘하시는데요, 다들. 오, S 좋아요. 와.
마이크 조심. 자, 그럼 하나, 둘, 셋.
진짜 조용하다.
두 번째 하트. 하트, 하트, 하트. 하트. 하나, 둘, 셋.
나도 사랑해요.
네, 여러분, 저희 이제 마지막 곡만 남아있는데요. <laughs> 네, 저희 <laughs> 네, Girls Never Die라는 곡인데 혹시 이 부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네! 혹시 라라라라라라라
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라라라라라라
쓰러져도 일어나. 어?
We 일어나.
뭐야, 대박.
아, 아, 라라라라라. Girls never die, 절대 never cry.
아, 좋아요. 딱 이렇게 따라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 너무 감동받았어. 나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떼창해주신 적은 정말 처음이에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이 기세를 몰아서 더 열심히 마지막 무대를 하고 갈 테니까 그럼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인사드리고 마지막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
트리플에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